안녕하세요. junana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제라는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발음 표기 Z를 활용합니다. Z 발음에 L을 붙인 발음입니다. 한국어 표기 제랑 비슷한 발음입니다. 전 시간에 탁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탁음의 기본 발음은 성대가 울리는 개념입니다. 그러나 사행의 모든 음은 혀가 많이 떨리는 발음입니다. 윗니와 아랫니를 살짝 틈을 내고 혀끝이 닿을랑 말랑한 상태에서 공기를 길게 내뱉으며 발음을 합니다. 그럼 단어를 따라 읽어보세요.
贅沢、
사치,
なぜか、
웬일인지 어쩐지,
是正、
시정,
絶大、
아주 금,
小銭、
잔돈, 적은 돈,
ぜひ、
옳고, 그름, 꼭, 반드시,
ねぜり、
미나리,
混ぜる。
넣어 섞다, 혼합하다.